네, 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시프트업이 조금 전에 청약이 끝났거든요. 결과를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세계증권사 합쳐보니까 약 69만 3천 계좌가 청약에 참여를 했고요. 증거금은 18.6조 원이 들어왔더라고요. 어제 예상하기로는 75만 계좌에 22조 원을 예상했는데 어제 예상보다 조금 더 적게 마감이 되었거든요. 아마도 오늘 상장했던 하스가 그다지 좋은 흐름을 보여주지 못했다 보니까 하스의 상장일을 보고 시프트업 청약을 망설이는 분들이 조금 더 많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 균등 배정부터 볼 텐데요. 한국투자증권 약 33만 3천 계좌가 참여했고 1인당 균등 배정 수량은 1.34주입니다. 그리고 NH투자증권 약 29만 8천 계좌가 참여를 했고 1인당 배정 수량이 1.36주이거든요. 그래서 두 증권사는 최소 한 주, 최대 두 주까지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2그룹 증권사 신한투자증권은 약 6만 1천 계좌가 참여를 했더라고요. 그러므로 청약을 했다면 88% 확률로 한 주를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비례 경쟁률을 보면 한국투자증권이 690대 1이었고 NH투자증권은 677대 1이었습니다. 그리고 신한투자증권은 649대 1이었는데요. 세계증권사 비례 경쟁률이 큰 차이가 나지 않았지만 그래도 한국투자증권이 가장 높았고 신한투자증권은 가장 낮았습니다. 그리고 비례배정 커트라인을 생각을 해보았는데 한국투자증권과 NH투자증권은 500주 정도가 안정권이라고 생각하고요. 450주도 한 주 받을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신한투자증권도 450주를 청약을 했다면 넉넉하게 한 주 정도 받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종목은 약 700주당 비례 한 주를 받을 수가 있었고요. 증거금이 2,100만 원 필요했습니다. 파킹 통장으로 청약을 했다면 이틀간 이자가 약 3,100원이었거든요. 그리고 어차피 이 종목 균등 배정으로 한 주 이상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청약 수수료는 균등 배정으로 퉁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러므로 파킹 통장으로 청약을 했다면 손익분기점은 64,000원입니다. 그리고 금리 6% 마이너스 통장을 활용했다면 이틀간 이자가 약 6,900원 정도니까요. 마통을 활용하셨다면 손익분기점으로는 약 68,000원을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올해 조단위로 상장했던 종목들과 비교하면 계좌수가 가장 적게 들어왔고요. 그래도 증거금은 APR보다는 많이 들어왔는데 그래도 환불기간이 이틀이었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그렇게 많은 증거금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아무래도 최근 공모주 흐름이 그다지 좋지 못하다 보니까 오늘 시프트업에게 큰 영향을 준 것 같고요. 오늘 하스가 상장하면서 이제 다음 종목으로 시프트업이 상장하게 되었는데 시프트업은 그래도 괜찮은 시세를 보여주는 것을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같이 청약이 끝난 이베스트스팩 6호는 약 33,000 계좌가 청약에 참여를 했고 비례 경쟁률은 214대 1이었습니다. 그리고 증거금은 약 2천억 원으로 마감이 되었고요.
그리고 오늘부터 청약을 시작했던 엑셀세라퓨틱스는 오늘 7만 8천 계좌가 청약에 참여를 했고 비례 경쟁률은 61대 1로 오늘 마감했는데 아마 내일 계좌수가 약 20만 계좌 그리고 비례 경쟁률이 500대 1 정도로 마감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자, 그리고 향후 청약 일정을 한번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일단 다음 주는 청약하는 종목이 없고 다음 청약은 7월 3주차부터 청약을 시작하거든요. 지금 화면 보시는 청약 일정은 청약 2일차만 제가 표기를 해둔 것인데 다음 청약하는 종목은 SK스펙 13호가 됩니다. 그리고 NH스펙, 뱅크웨어 글로벌, 산일전기가 7월 3주차에 청약을 하고요. 그리고 7월 4주차에 K3i, PNS 메케닉스, 그리고 넥스트바이오 메디컬, 아이빔 테크놀로지가 청약을 하고요. 마지막 7월 마지막 주는 키움스펙 9호가 청약을 하고 TDS팜이 청약을 합니다. 두 종목은 청약 일정을 넘겨가지고 7월 마지막 주로 넘어왔는데요. 증권신고서를 한번 정정을 했으니까 이때는 청약 일정이 확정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8월 1일과 2일에 청약 일정도 등록이 되었는데요. 교보 16호 스펙이 8월 2일까지 청약을 하고 6월에 청약 예정이었던 이엔셀이 청약 일정을 8월로 넘겨가지고 8월 1일과 2일에 청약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 금요일 저녁에 파킹 통장들을 한번 정리를 해볼 테니까 금요일 저녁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시프트업 청약하신 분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